학교폭력 논란으로 인해서 경기에 나설 수 없게 된 이재영, 다영 자매 때문에 소속팀 흥국생명은 매우 힘겨운 선두 싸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팀의 기둥인 김연경은 흥국생명이 자랑하는 명실상부한 한국 배구 최고의 월드클래스 공격수지만 그렇기 때문에 집중 봉쇄의 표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쌍둥이 자매의 이탈로 인해서 팀의 구심점인 김연경에게는 계속해서 부담이 더해가고 있고, 이로 인해서 김연경에게 누적된 피로가 막판 선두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흥국생명에게는 크나큰 부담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한 불안감은 서서히 현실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흥국생명은 지난 구일 인천 계양체육관에서 열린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V리그 여자부 홈경기에서 최하위 현대건설의 세트스코어 일 대 삼으로 충격패했습니다. 지난 육일 도로공사전에서 삼 일로 승리하며 자력 우승의 희망을 되살린 흥국생명의 꼴찌 현대건설과의 경기는 흐름에 쐐기를 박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흥국생명은 이 경기에서 패배하면서 자력 우승 기회를 날렸고 선두 싸움의 주도권을 이 위 지에스칼텍스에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이 때문에 십이일 지에스칼텍스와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의 경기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초조하게 기다려야 하는 처지로 몰렸는데요. 흥국생명의 남은 경기는 오는 십삼일 케이지씨 인삼공사전입니다. 흥국생명은 지난 육일 도로공사전 이후 이틀 쉬고 구일 경기에 나섰고 사흘 만에 또 경기를 해야 합니다. 팔 일 동안 세 경기를 해야 하는 강행군인데요. 반면 지에스칼텍스는 지난 오일 현대건설전이 끝난 뒤 육 일을 쉬고 십이일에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의 경기만을 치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이 경기에서 흥국생명 선수들과 팬들을 더욱 한숨 쉬게 만든 것은 최하위라는 순위와는 거리가 먼 현대건설의 경기력이었는데요. 실제로 직전 경기였던 지에스칼텍스전은 현대건설의 저력을 확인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주포 헬레나 루소와 양효진이 불을 뿜었고 리베로 김연견의 몸을 사리지 않는 디그와 정지훈 이다현으로 이뤄진 높은 벽은 지에스칼텍스를 패배 직전까지 몰고 가며 흥국생명에게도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임을 예고했는데요. 다만 지에스칼텍스는 강소휘가 주춤했지만 그 공백을 메레탈러츠 이소영이 메웠고 낮고 약해진 센터진의 높이도 문명화, 문지윤이 어떻게든 막아냈습니다. 이처럼 탄탄한 수비 조직력에 현대건설에 맞서기 위해서는 흥국생명에도 무슨 수를 써서든 버텨내야 했는데요. 하지만 지에스칼텍스와 달리 흥국생명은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뼈아픈 패배를 당하고 만 것입니다. 안 그래도 빡빡한 일정 속에서 주공격수로서 점수를 올려야 한다는 책임감과 체력적 부담 때문에 김연경의 어깨는 무겁기 그지없는 상황에서 다른 선수들은 제대로 역할을 해내지 못한 것이 결국 화근이 된 것입니다.
물론 김연경의 클래스는 어디로 가는 것이 아니라 김연경은 현대건설전 한 세트에서 공격 성공률 칠십이 점 칠삼 퍼센트, 공격 효율 역시 칠십이 점 칠삼 퍼센트를 기록했는데요. 이렇게 통계로 드러난 지표들을 보면 아무리 노쇠했다고 해도 김연경이 괜히 세계 최고의 선수로 불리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여실히 드러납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 경기는 배구와 같은 팀 스포츠에서는 결국 한 사람의 에이스만으로는 승리를 가져갈 수 없다는 점도 제대로 드러낸 경기였습니다. 현대건설의 강서브에 흥국생명의 리시브 라인이 무너졌고 이 때문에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진 것이 이런 현상이 드러난 이유였습니다. 안 그래도 팀의 기둥인 김연경의 컨디션 난조로 인해서 제 전력을 발휘하기 힘들었던 흥국생명에게 이런 악재는 그야말로 뼈아팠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김연경 역시 제 역량을 발휘할 수 없었고 실제로 김연경 역시 이 세 세트에서는 공격 성공률이 이십 퍼센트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다만 흥국생명의 다른 선수들의 경기력이 꾸준히 안 좋았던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다른 선수들 역시 경기 초반에는 도로공사전 승리로 인한 기세가 여전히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팀의 핵심인 김연경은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높은 공격 성공률로 팔 득점을 기록했고 리베로인 도수빈 박상미 다음으로 많은 디그를 성공시키며 한 세트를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흥국생명의 수비부터 흔들리면서 흐름은 일방적으로 현대건설을 향했습니다. 박미희 감독이 작전 타임으로 흐름을 돌리려 했으나 랠리에서 번번이 점수를 내주면서 분위기 반전을 이뤄내지 못했다. 자연스레 세터들이 올리는 공도 불안정해졌고 김연경의 공격 성공률도 득점력도 바닥을 치며 속수무책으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세 세트에서도 세터와 수비가 흔들리면서 분위기는 일방적이었지만 월드 클래스는 이런 부분에서 달랐습니다. 김연경은 분위기가 침체할수록 더 목청을 돋워 파이팅을 외쳤고 랠리를 이어가기 위해 몸을 날렸습니다. 세 세트에서 김연경이 성공한 디그는 일곱 개로 팀의 삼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수치였습니다. 이 세 세트 도합 이십삼 득점에 그친 흥국생명 선수들은 솔선수범하는 큰언니 김연경의 투혼에 호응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세트부터 김다솔과 공격수들의 호흡이 살아나기 시작했고 도수빈도 적극적으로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레프트로 나선 김미연의 공격 성공률이었습니다. 김미연이 끝내 살아나지 못하면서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졌고 결정적인 상황에서 치명적으로 작용한 것입니다. 특히 네 세트 이십칠 대 이십육 상황은 이날 경기의 승부처였습니다. 김연경의 백어택 시도가 성공하면 흥국생명은 경기를 다섯 세트로 끌고 갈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십칠 대 이십육의 상황에서 김연경은 황민경의 오픈 공격을 막아낸 후 곧장 날아올랐고 김다솔은 자리를 잡지 못한 브루나 대신 김연경의 백어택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예상 가능했던 김연경의 공격은 현대건설 정지훈의 단독 블로킹에 막히면서 이십칠 대 이십칠 동점이 됐고 결국 현대건설이 이십구 대 이십칠로 네 세트마저 가져가며 경기는 현대건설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마지막 기회를 놓친 김연경은 네트를 끌어당기면서 아쉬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승리를 찾아올 수는 없었습니다.
이날 김연경은 사십오 점 구 퍼센트라는 높은 공격 성공률로 이십 득점을 해냈습니다. 공격수로서 십일 득점을 기록한 지공이든 육 득점을 기록한 속공이든 가리지 않고 득점을 해냈고 수비에서도 블로킹 삼 회를 비롯해 디그를 십구 회 중 십칠 회나 성공하며 리베로보다 높은 성공률을 기록하는 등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배구는 팀 경기라는 것은 삼척동자도 아는 사실. 끈끈한 수비력을 앞세워 지난 일주일간 일, 이 팀을 상대로 리그 우승팀에 필요한 것은 무엇인가를 보여준 현대건설은 한 명의 월드클래스 선수와 일시적인 상승세로 인한 조직력으로 매 경기 다섯 세트를 이겨나가는 것은 지극히 어렵다는 것을 다시금 흥국생명에게 일깨웠습니다. 물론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흥국생명의 우승 가능성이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지에스칼텍스가 십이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과의 경기에서 승점을 얻지 못하고 패한다면 다시 흥국생명의 자력 우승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결국 흥국생명은 마지막 케이지씨 인삼공사전을 이겨서 승점 삼 점을 따고 하늘의 뜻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박미희 흥국생명 감독도 최선을 다해서 승점을 쌓겠다고 말했습니다만 글쎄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정규리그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여전히 흥국생명에게 우승 기회는 남아있습니다. 그간 김연경이 몸을 불사르며 팀을 지탱해왔지만 이제는 다른 선수들이 제 역할을 해줘야만 하는 순간이 온 것입니다. 남은 선수들의 분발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힘겨운 일 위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 흥국생명의 상황을 보면 역시나 이재영, 이다영 쌍둥이 자매의 공백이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갑작스럽게 터진 돌발 변수만 아니었어도 이들 쌍둥이 자매 역시 계속 경기에 임하고 있었을 테니 흥국생명 구단과 팬들 입장에서는 두고두고 아쉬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저는 흥국생명이 쌍둥이 자매 없이도 우승을 차지하면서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는 우리나라 속담이 맞다는 것을 증명했으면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훌륭한 실력을 갖춘 선수라고 하더라도 인성이 개첩 아니면 그 자리에 설 자격이 없습니다. 그러니 흥국생명이 정말로 우승을 할 자격을 갖춘 팀이라면 그런 추악한 인성을 갖춘 쌍둥이 자매 없이도 남은 훌륭한 선수들만으로도 우승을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부디 김연경 아래 남은 흥국생명 소속 선수들이 모두 일치단결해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기를 바라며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